짱, 짱, 짱! 와, 대단해, 대단해.
오!
와!
오! <laughs> 곡괭이!
대단해. 곡괭이.
곡괭이! 잘한다! 성공!
당겨. 쿵, 쿵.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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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이것도 황금. 우와!
오! 오! 어쨌거나 저쨌거나 여쨌거나 이게 진짜 황금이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호호. 여러분 안녕하세요. 깡촌TV 깡남입니다. 여러분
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겨울이야.
겨울입니다.
또 눈이 왔어. 좀 쉴만 하면 또 눈이 오고.
우리가 오늘 첫 번째 발자국인 줄 알았는데 고라니들이 먼저 또 이 흰 눈을 밟았네요.
아, 그렇습니까?
네.
이렇게 눈이 쌓일지 모르고 아이젠도 안 갖고 왔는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여쨌거나. 자, 여러분, 자, 오늘은 무슨 산행이냐? 자, 황금을 찾으러 갑니다.
네!
황금.
산속에 황금이 있습니다. 누런 황금을 찾아서 가자고. Let's go!
떠나보아요.
아, 그리고 이젠 필요 없죠.
<laughs> 새 집이다. 어?
새 집인가?
어, 새 집. 깜찍하다.
한 지금 700에서 800 정도, 7, 800고지 정도 올라왔습니다. 지금부터 여기 포인트부터 잘 봐야 돼. 자, 산속에 황금, 나무에 붙어있는 황금을 찾습니다. 잘 보십시오. 땅에 넘어져 있는 나무들도 잘 보고. 깡녀, 오른쪽에 봐봐.
네.
야, 이 한겨울에 눈이 수부룩하게 쌓여 있는데 이 하얀 눈 속에 초록색 파릇파릇한 산죽입니다. 자, 아하, 이것도 약초인데. 찾았어?
황금.
오케이! 첫 번째 황금!
첫 번째 황금이여라. 이제 여기를 봐주세요.
자, 황금. 황금이 붙어있어.
황금. 여기, 여기. 황금. 아, 황금.
자, 황철나무에 황철 상황버섯입니다.
왜? 거기 황금?
자, 요거는 편상황이고요. 아, 높아서 이거 채취 가능하나? 야, 자, 조금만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 황철 상황버섯. 이 효능은 뭐 어마어마하죠. 말로 뭐 표현을 할 수가 없네. 자, 자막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뾰로롱.
<laughs> 우와!
우와!
이런 효능이?
이야, <laughs> 잘한다!
<laughs> 쿵짝쿵짝 멍치질을 잘하세요.
잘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여기는
나도 한번만 해보자.
자세,
이렇게는 해야지.
오케이. 자, 얼만큼?
이만큼.
황철 상황 버섯.
뚝딱. 제대로 찾았어. 완전 거북이 등딱지처럼 많아. 거북이 등딱지처럼 있는데 저 밑에가 더 많아.
맞아, 맞아.
저기 여기 뒤에가 더 많아.
황철. 오케이. 두툼해.
여기 거 두툼해. 이렇게 더 두툼해. 오,
자, 오, 좋아.
좋아요.
잘하고 있어, 깡녀.
오, 두꺼워, 두꺼워. 두껍습니다.
그만해. 예.
<laughs> 이제 막 많으니까 그만하래.
<laughs>
<laughs> 저희 더 큰 거 봤거든.
큰 거를 봤어. <laughs>
사실은 저희가 이거보다 이거에 한 5배 정도 더 큰 걸 깡녀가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눈에 별로 안 들어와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중요한 건
예. 빨리 그 자리를 옮기고 싶은 거야.
사람들이 그래서 큰 걸 보면 안 돼.
자, 이 정도. 자, 황금! 아하.
자연의 황금.
야, 이 눈 덮인 겨울 산행에 황금을 찾았습니다! 자, 지금 황철 상황,
오, 오, 와,
채취를, 황철 상황 버섯을 채취하면서, 아, 요걸 또 발견했거든요.
이야,
<laughs>
와, 저기 봐, 저기 봐. 꽉 찼어, 아주.
여러분, 자,
아니, 너무 얇아. 두꺼운 것만 해. 여기 누가 두꺼운 건 해갔네.
그래. 얇아.
얇아.
넓게 된데 너무 얇아. 냅두자.
여기 좀 더 키워야겠어. 얇아. 무동해달라 그래. 걔는 크지, 딸만하지.
아, 안 다네.
안다.
때려.
내가 때려? <laughs> 대박이야, 우리.
커맨더머냐?
합동. 당겨! 쿵쿵! 더. 했어. 당겨! 황금! 덩어리! 오! 나이스!
오, 색깔 예술이다.
우후!
비춰주세요.
진짜 그래.
정말 황금 색깔이야, 황금.
이것도 황금.
이쁩니다.
잘하고 있어.
곡괭이가 처음 캐는 황금.
와.
황금 맛이 어떤지 알고 싶지 않습니까? 이거 물 끓이면은 물 색깔도 황금 색깔이다.
물맛도 좋은 황금 상황버섯, 황철나무에 피는 황철 상황버섯이었습니다. 자, 발견했는데, 아, 요거 참 애매한 거리. 아, 애매해. 지금 여기도 있고 이쪽 옆에, 자, 저쪽. 아, 누가 했네. 여기 보면 채취를 해갔습니다. 해갔네, 해갔어. 아, 채취를 했네. 채취를 했어요. 야, 이거 높은데 이거 어떻게 했을까? 이거 다 했네. 아니, 뭐 사다리 갖고 왔어? 이거 어떻게 채취했대? 참나.
너무 높다.
어?
높아.
여하튼 아쉽습니다. 아, 여긴 채취를 했어. 자, 그렇다면 요거, 자, 여기 올라가 가지고, 아, 근데 진짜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와, 손바닥보다 더 커.
이거 마지막.
야, 진짜. 아.
나 맨발로 올라가.
우와!
어?
이야!
어?
이야!
뭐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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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어? 야, 맨발톤!
가자, 가자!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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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오, 됐어! <laughs> 됐어! 자, 빨리! 자, 빨리! 자, 내가 바로 쳐줄게. 자, 가! 자, 가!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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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자! 잡았어! 안 미끄러져! 그렇지! 자, 올라가! 자, 자, 옳지!
<laughs> 잘한다!
자, 나를 밟아.
잘한다!
옳지! 자!
잘한다!
자!
<laughs> 봐봐!
<laughs>
잘한다! 성공! 올라왔어!
대박! 됐어, 됐어! 이야! 이야! 대박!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이거 망치하고 줘. 망치하고.
이거 어떻게 줘, 망치랑. 망치랑 주겠는데 얘는 좀 무섭다.
<laughs> 대박.
아, 대박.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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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
깜짝이야.
아, 이거 그거는
나 부러지는 줄 알았어. 근데 망치는?
내 주머니.
아, 얘만 떨어진 거구나. 대박. 와. 이거 어떻게 줄 수 있나?
아니.
응.
던져줘야지.
와. 대박. <laughs> 우와!
오!
<laughs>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우와!
야, 멋있다, 멋있다.
오! 야, 진짜 이게 상황이네.
그 앞에 것도.
야. 아니, 내가 옆으로 이렇게 줘볼게 돼요? 못해?
이거
응.
하라고? 얼마?
그 밑에 거.
네가 지금 큰 걸 보니까 이제 그게 작아 보이는 거야.
그치.
안 돼.
이거 돼요?
두 손을 못 써.
됐어.
위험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죽어.
안 돼, 안 돼.
저 위에 거는.
알았어, 안 돼. 못 돼, 저기는. 저 어떻게 해, 못 해. 할 수 있어?
오, 맨발 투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우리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오, 대단해! 곡괭이! 곡괭이!
야, 야, 야.
곡괭이! 와, 대단하다. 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엄청납니다, 지금.
야, 대단하다.
와, 와, 와.
대단하다. 야!
야.
와, 진짜 짱, 짱, 짱! 와, 대단해, 대단해.
오.
와!
오! 예!
아, 대박. 우와, 진짜 대단하다.
거봐, 거봐.
와, 대단하다, 진짜. 최고. 인정. 인정, 인정. 야, 그 발 밀어줬던 게 힘이.
야, 이제 집에 가자, 야, 이제.
야, 퇴근합시다.
<laughs> 다 했다. 퇴근하자. 아.
퇴근하자. 황금 덩어리.
자, 눈 덮인 겨울. 아, 겨울산에서 황금을 찾았습니다.
와. 이야, 이거 봐, 이거 봐.
곡괭아, 멋지다.
내가 이쪽에 잡아줄게. 여기서 잡아줄게.
아이고, 발 시려. 아이고, 발 시려.
이쪽에 잡아줄게. 여기서. 조심.
자, 이제 마지막 천천히 안전하게.
조심, 조심. 안전. 안전. 조심, 조심. 내가 이거 받쳐줄게.
참 나무 잘 타.
좀만.
곡괭이도 나무 잘 <laughs> 폼이 너무 웃겨.
응, 응. 내려와, 내려와. 그렇지. 받쳤어, 받쳤어. 내려.
아니야, 아니야, 나와.
그냥 뛸 거야?
<laughs> 어?
내가 받칠게. 내려와.
아, 와, 너무 웃긴다.
응. 응, 응, 응.
<laughs>
<laughs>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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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미쳤다.
오, 잘했어.
미쳤다, 미쳤다.
오, 발 신어.
미쳤다, 미쳤다.
빨리 양말 신어.
미쳤다, 미쳤다.
<laughs> 자, 아, 양말 신는 동안에, 우와.
미쳤다, 미쳤다. 와, 진짜 커.
자, 이겁니다.
이거 봐.
이게 진짜 황금이죠.
이야, 이거 봐.
와, 야, 와, 야, 진짜 이거, 야, 야밖에 안 나온다.
이야, 감탄사. 이야. 이야. 이야.
야, 상태 봐라.
이야, 이거 봐. 이야.
두께 봐요, 두께.
으.
와, 야, 와, 특 A급.
이야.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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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황금.
여기도 또 있어.
야, 진짜 황금보다 귀한 황금!
이야.
황철 상황! 아, 야, 진짜.
퇴근합시다. 퇴근하자. 나 퇴근한다. <laughs>
아, 오늘 저기 장어탕 좀 사주세요.
퇴근.
아, 야, 짱어, 짱어, 짱어 먹어야지.
이야.
아,
야,
이야.
조회수 100% 저기
야,
이야.
100만 뷰 간다.
와, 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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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우와.
야, 아, 얼굴에 대봐봐.
아니요, 잔나비 걸상이나 이런 거는 말고 보면 큰 거 봤는데 황철 상황은 진짜 처음 본다.
형도, 형이 여태까지 채취한 황철 중에 가장 커.
가장 커.
어? 야, 그림의 떡인 줄만 알았던.
가자리 커.
아, 이 나무가 한 번 하고 또 이제 깡녀님이 안 밀어줘서 못 올라왔지.
야,
야, 깡녀님 대단해.
발 밀었지.
야, 아,
마지막까지. 야, 나를 들어 올리려고.
아,
와, 나 그 힘을 받았다니까.
나
근데 마지막에 내 엄지발가락 영상 보면 엄지발가락 하나로 지탱하는데 그때 깡녀님이 밀어줬잖아요. 그래서 힘내서 엄지발가락을 하나 해가지고 <laughs> 올라간 거야.
왜냐면 밀 때 처음에는 힘을 별로 안 주잖아. 본인 스스로가 이제 하니까. 그래서 이제 잡아줬는데 뒷판에서는 정말 이제 <gasps> 밀리겠더라고. 그래서 그냥 내가 받친 거지, 안쪽으로. 그래서
아, 근데
아, 또 자, 영웅담이 흐르고 있는 이 와중에,
민 거지.
그 조금이, 그
야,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이 그 사람을 또 뭘 하게 하네.
정말 대단합니다, 진짜. 와,
할 수 있게 만들어주네.
힘이 바짝 들어오더라고.
야, 또 삶의 교훈을
근데 우리 원래 이거 하려고 했었던 거 아니야, 원래는?
아, 두께 보십시오.
또 올라가야 돼?
아니, 원래는 요거였잖아.
오, 두께. 야,
요거였는데 저거 간 거잖아, 양쪽에.
이거는 못 맡아야지.
오, 황철 상황!
이거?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구독 좋아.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댓글 좋아, 댓글 좋아, 댓글 좋아, 댓글 좋아. 남녀노소 방송 보며 대동단결해. 산골짜기 누비면서 함께 즐겨봐요 깡촌생활. 맛난 요리도 만들어요. 역시 깡촌TV, 깡촌TV 재밌다.
깡남이의 깡남 깡남
깡촌TV 재밌어. 심심할 땐 깡촌TV, 깡촌TV 재밌다.
깡남 깡남.